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류마티스 질환, 어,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이 부담없이 드실 수 있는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명태입니다. 동태, 노가리, 황태, 북어 등으로 어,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죠. 어, 이 명태의 장점 중에 하나는요, 맛이 담백하다는 겁니다. 맛이 부드럽고 담백하다. 그리고 성질이 따뜻해서 혈액순환을 좋게 한다. 성질이 따뜻하고 담백하다 보니까 류마티스 질환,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작용을 한다. 감기 몸살로 인해서 체력이 떨어질 때 어, 명태국, 두부 명태국 같은 것을 먹으면은 몸에 굉장히 좋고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에게, Lupus 환자분들에게, 강직성 척추 환자분들에게, 섬유근육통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고요. 또 좋은 거 하나는 양약을 오래 드시는 류마티스 질환 환자분들은 위장 기능이 약해지는데요. 부드럽고 담백하고 따뜻한 성질이다 보니까 소화 기능이 좋아진다. 위 기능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어, 아까 감기 들 때 이 명태 두부국 먹으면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렸죠. 살짝 몸이 덮여지면서 오한이 없어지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살짝 땀이 나면서 열이 내려가고 감기 기운이 사라진다. 명태 두부 같이 넣어서 국으로 끓여서 먹으면 감기 있을 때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부담 없이 땀이 나면서 열이 내릴 수 있는 좋은 음식입니다. 감기 걸렸을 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단백질입니다. 두유의 여덟 배다. 아, 두부의 여덟 배다. 우유의 두 배, 두부의 여덟 배. 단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명태인데요. 이 단백질요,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Lupus 환자분들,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 중에서 근육량이 감소가 된 분들이 많습니다. 뼈만 남아있는 분들, 근육량이 쫙 빠져서 허벅지 근육이 다 빠져서 다리뼈만 남아있는 분들, 무릎 주변이 살이 근육이 빠져서 홀쭉하신 분들요, 단백질 섭취를 하기 위해서 좋은 공급원 중에 하나가 이 명태다. 두부의 여덟 배, 우유의 두 배. 우유는요, 먹었을 때 류마티스 관절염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먹기에 부담이 됩니다. 단백질 섭취의 대용으로 명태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두부나 명태 이런 식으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거죠. 근육량 감소를 비롯한 단백질 부족 상태의 류마티스 질환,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Lupus 환자분들, 자가면역 질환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이 바로 명태입니다. 그럼 정리해 볼까요? 명태는 일단 맛이 담백하고 성질이 따뜻하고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서 어, 오한기를 없애주게 하면서 감기에도 도움이 되고 어, 단백질을 보충해준다.
그리고 위장 기능을 좋아지게 한다. 따뜻한 성질로 인해서 위장 기능이 좋아진다. 어, 부드럽고 담백하고 성질 따뜻하면서 혈액순환도 잘 되고 감기 걸렸을 때 살짝 땀 내주면서 오한기도 없애주고 열도 내리고 위장 기능도 좋아지게 하는, 단백질도 두부의 여덟 배, 우유의 두 배. 단백질 섭취가 항상 관건이 되는, 어, 근육 감소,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에게는 명태만한 것이 없죠. 부드럽고 담백한 명태, 따뜻한 성질, 혈액순환도 좋아지게 하고 단백질도 좋아지게 하는 명태, 위장 기능도 회복시켜주는 명태. 어, 종종 드시면서 편안한 속으로 좋은 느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